XSFM입니다. podera.
묻는다. 안티에이징에 대해, 트러블 케어에 대해. 묻는다. 진짜 화장품에 대해. 피부 고민? 단 하나의 해답. 앤서 나인틴.
올해 LCK 서머 결승을 경주에서 했나 그래요. 자, 기억하기로는.
예.
주최 측은 자신감이 있는 거죠.
음.
아무 도시나 가도 된다. 꽉 채울 수 있다.
아, 이거 무슨, 네.
사실 경주에서 그렇게 큰 스포츠 이벤트를 언제 합니까?
음.
예. 그래서 내년에 그 LCK 결승을 어디서 하든지 한번 구경 가보려고.
아,
예. 아마도 그 지역을 관광을 잘 안 할 것 같은 어떤 도시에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네.
인싸. 제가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네.
제가 유일한 걱정거리가 그겁니다.
음.
가서 너무 이상한 사람들 많이 만나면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아, 이상한 사람 서울에 더 많죠. 무슨 소리야.
아니야, 이상한 사람들 다 LCK에 있어.
할 말이 없다.
<laughs> 정말 이상하다고.
예. 동의합니다. 예.
자, 이상한 사람 만나는 여행사연, 늘 있던 그런 장르입니다.
예.
이재옥 씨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XSFM 식구 여러분. 대전에 사는 이재옥입니다. 오늘이 중복인데, 오, 여름 사연이군요.
<laughs>
오랫동안 그 스티커만 붙여놨다가 못 올라오는 사연들이 있는데 오늘 그런 사연들이 대거 발굴된 것 같아요.
예. 음. 예.
다들 건강 챙기는 음식 드셨습니까? 저는 이번 휴가는 조금 빠르게 튀르키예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음.
멀리 가셨네. 자유여행을 꿈꾸지만 현생에 치이다 보면 패키지만큼 편한 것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싸죠. 엄청 싸서.
그리고 보통 튀르키예는 그 여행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자유여행 가지 말라고들 많이 얘기하곤 합니다.
예. <laughs>
네. 다만 패키지 여행에서는 가장 크고 중요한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제가요 딱 한 번 겪어보고, 아니다, 그거 아예 관두진 않았지.
음.
뭐 부모님 모시고 갈 때도 있었고 패키지 여행을 세 번쯤 가본 것 같은데 재미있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여행 노동자들의 숙련도가 얼마나 여행에 중요한지 잘 알고 거의 대부분의 투어 가이드들은 엄청나게 유능하다는 것도 알아요.
예. 예.
제가 만난 분들 다 그랬습니다.
예.
그랬는데 재미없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전형적인 사례인 게 패키지 여행에서 뭔가 개저씨를 만납니다. 그러면 이제 소문이 나요. 아, 패키지 여행 갔더니 모르는 사람이랑 하여튼 여행 가면 이렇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그게 싫은 사람들은 패키지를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패키지 여행에 남은 가는 사람은 누가 남는 거죠? 개저씨만 남습니다. 가면 이제 개저씨 천국인 거예요, 막.
제가 봤던 말을 먼저 걸고 계속 거는 아주머니들도 평생 패키지 투어만 <laughs> 다니신 분들 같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 괴롭히는 재미로, 내가 보기엔 괴롭히는 재미로 패키지 투어 다니신 것 같아. 예. 오늘은 제가 튀르키예 여행에서 일행으로 인해 좋게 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장마가 시작될 때쯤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새벽 빗길을 뚫고 인천공항에 갔어요. 이번 휴가 멤버는 저와 언니, 자매 둘의 여행이었습니다. 이전에도 둘이 패키지로 해외여행을 다녀왔던지라 여전히 신나고 즐거웠습니다. 첫날에는 도착해서 열심히 시장 구경을 하고 밥을 먹고 여기가 한국인지 해외인지 얼떨떨한 채로 보냈던 것 같네요. 참고로 저희 일행은 혼자 오신 70세 할저씨, 괄호, 할아버지라기엔 너무 정정하셔서 괄호, 어르신 부부, 4인 가족, 3인 가족, 친구 둘이 온 팀, 저희 자매 이렇게 14명입니다. 금방 다녀오셔서 확실히 기억하고 계셨네요.
와. 예.
불편함은 둘째 날 할저씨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가이드님은 감성 카페가 즐비한 대학가에 저희 일행을 풀어놓았고 골목골목 다니며 언니랑 둘이 사진 찍고 커피를 마셨어요.
음.
모일 시간이 다 돼서 집합 장소로 갔는데 3355 일행들이 먼저 와 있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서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중 혼자 오신 70대 할저씨 분이 본인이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자랑하셨어요.
음.
딱히 잘 찍은 것 같지 않지만 와, 잘 찍으신다, 멋있으시다, 감각 있으시다라는 맞장구와 함께 사진을 감상하던 중 사진첩 사이에 언니랑 제 사진이 있었어요. 그것도 얼굴 한가득으로요.
어떻게 찍은 거지, 이걸?
얼굴 한가득은 정면에서 찍었다는 거 아닙니까?
정면에서 가까이서 찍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이 발언은 동의를 얻지 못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예, 예.
예, 이재옥 씨가 쓴 문장은. 패키지에서는 보통 중반쯤부터 신상을 알아가고 어렴풋이 친해지면 두레처럼 사진을 찍어주는 문화가 있어요. 아, 그렇더군요.
음.
초반부터 몰래 사진이 찍혀서 조금 당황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음.
그런데 저희의 반응이 너무 좋았던 걸까요? 혼자 오신 할저씨는 자유시간이 있을 때마다 저희를 따라오며 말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말을 붙이면 좋은데 팔을 툭툭 치면서 헐 대박.
아, 이거 최악이야, 진짜.
이제 너에게 말을 걸 테니 나에게 집중해라라는 비언어적 메시지를 줍니다.
왜 이렇게 툭툭 치는 거예요? 나 듣는 내가 화가 나네.
이게 되는 분들이 자기가 이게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에.
정확히 지금 이재옥 씨의 이 표현이 맞아요. 이제 너한테 말을 걸 테니까 나한테 집중해라라는 비언어적 메시지.
나는 툭툭 치면 맞춰줍니다, 요새.
무슨 소리예요?
모르는 사람 이렇게 툭툭 치면 나도 예, 나 조금 세게 쳐주죠.
나도 툭툭 쳐요?
예.
아 진짜?
예. 어디 감히 건드려, 약간. 저는 약간 이런 게 되게 화가 나갖고. 말로 하면 되지. 예.
저는 농축산인의 해법 쪽을 좀 더 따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쪽이 훨씬 평화로운 것 같습니다. 네. 한 번은 저에게 좋은 글귀를 읽어주시겠다.
야, 이거는
교회인가? <laughs>
카카오톡 그 짤의 현실 버전이잖아, 이거.
아, 연꽃 위에 써있는 좋은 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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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반짝반짝한 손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막. <laughs> 이렇게.
이게 대단한 게 이제 제가 전직을 하고 10년이 지났잖아요.
예.
옛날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전화번호 바꾸지 않습니까?
예.
근데 카톡에는 계속 그 전화번호가 남아있으니까 바뀐 사람이 떠요.
예. 예.
거기에서 연꽃 사진이 그렇게 나옵니다.
예.
<laughs> 노을 사진이랑.
일출. 그리고
그래, 그게 나는 사실 인간적인 매너상 그 사람을 삭제하는 게 맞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그 풀픽 뜨는 게 너무 웃겨서 가끔 보고 있으면 그 일출 할배가 최근에는 임영웅으로 <laughs> 바뀌었더라고.
예. <laughs>
아무튼 네.
예전에는 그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를 또 엄청 틀어놓으시고.
괜찮다고 거절했는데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들으래요. 그래서 친구랑 하던 카톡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또 팔을 툭툭 치면서 집중해야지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우와.
아.
그러면 문학인의 추측이 맞네요.
예.
이상한 사람들이 남게 된다, 손님으로.
예.
이런 투어에. 나는 안 듣겠다고 했는데 듣기 싫은 티를 온몸으로 냈는데. 그러니까 그 왜 온몸으로 들어달라는 티를 내는 사람은 온몸으로 내는 듣기 싫다는 티를 못 알아듣습니다.
못 알아들어요. 진짜로.
그게 왜 그럴까?
알아들었는데 모른 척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 능력은 타고나는 거 아닐까요?
예.
왜냐하면 그건 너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화하고 싶지 않을 때 팔을 치면 온 신경이 팔에 집중돼서 짜증이 올라오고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아, 진짜 그렇다니까. 이게 진짜 기분 나빠요, 이게. 팔을 툭툭 치는 게.
이러면 진짜 팔꿈치 나갑니다.
예.
어우 죄송해요 이러면서.
예.
먼 발치에서 나를 찍는 듯한 카메라 렌즈가 느껴질 때 이것도 나중에 느껴집니다. 알면.
예.
그죠? 불쾌하고 아예 등을 돌려버리곤 했는데 크게 효과가 없더라고요. 사진도 묶어서 안 보내고 자기 스타일로 편집해서 보내야 한다며 낱개로 수십 개를 보내던 할저씨. 편의점이나 상점에 들르면 꼭 저희를 쫓아와요. 뭐라도 선물해주고 싶으시대요. 아, 이게 옛날에는 제가 쉽게 얘기했는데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된 것들 중에 하나.
예.
호의는 중요한데
예.
내 호의가 중요한지에 대한 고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예전에는 되게 알았거든요.
예.
예전에는 쉬웠어요. 아무한테도 호의를 베풀지 않으면 됐거든요.
예.
<laughs>
<laughs> 정말 UPD스러운 해법입니다. 예.
근데 늙으면서 이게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마 이 방식으로 좋은 일이 있었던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이 할배는.
그렇죠. 뭐 동년배들 사이에서는 이게 뭐 먹히는 문화라고 저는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근데 이걸 그러니까 나이도 가리고 특히나
예.
관광지의 단체 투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려야 한다는 걸 이때까지 못 배웠으면 그 이유가 뭘까? 그거 어려워요.
네.
예. 아닌가?
나는 오히려 저거죠.
단체 관광에서도 막 친하게 지내면 좋은 건가?
그러니까 자신의 나이를 너무 잘 인식하고 있어서 나오는 문제일 수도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나는 70대 노인 남성이고 너희는 젊은 여성이잖아.
근데.
그러면 내가 얘기하고 하면 들어야지 이 자식들아.
아, 그러니까 사회적인 선패가 자기한테 있다는 걸 악용하는 게 습관화되어 있다.
예. 예, 예, 예.
그건 설득력 있네요.
예, 아마.
설득력 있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비슷한 또래의 아주머님 할아버지들이 처음 만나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그 둘째 날 밤부터 모여서 고스톱을 칠 수는 있어요.
네. 예. <laughs> 아니, 그건 문제가 안 돼.
<laughs> 그런 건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예. 그거 말고 이건 가려야 한다는 건 어떻게 그렇게 애써 무시할까?
네.
저는 그냥 선물이고 나발이고 안 쫓아오고 말을 안 걸었으면 좋겠었거든요. 언니랑 둘이 이것저것 구경하기도 바쁘니까요. 몇 번 거절하고 대꾸하다 보면 다시 집합 시간 <gasps> 계속 이랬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끔찍하다.
원치 않는 호의는 폭력이라는 말이 와닿은 순간이었습니다. 일정 중간쯤 어느 저녁날은 단체로 민속춤과 벨리댄스를 관람하는 시간이었는데 할저씨 자리가 맨 앞, 그 뒤에 저와 언니가 앉게 됐어요. 이게 가이드분이 이제 질서를 위해서 순서에 맞춰 앉히죠.
예.
참여형 공연.
아.
아, 난 안 간다고.
<laughs>
최초의 답은 알려드렸어요. 참여형 공연이라 공연자들이 관객을 무대 위로 초대하는데 할저씨가 극구 거부를 하니 저와 언니에게 순서가 넘어왔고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춤을 췄는데 무대에 내려오니 할저씨가 우리 포함 일행들에게 언니는 내가 다시 봤어. 아주 살랑살랑 어쩌고. 아, 이 정도 레벨. 이러면 저는 이제 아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죠.
예, 미친죠?
예.
이 정도면.
지가 뭔데 내 언니지 니네 언니. <laughs> 그죠.
아.
물론 잠시 후에 제가 솔루션을 알려드리겠는데 그걸 이재욱 씨가 기뻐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살랑살랑 문장을 하루에 꼬박 3번 이상씩 돌아오는 공항에서도 들었어요. 공항 하니까 또 생각나요. 돌아오는 이스탄불 공항에서 아니나 다를까 또 언니 팔을 툭툭 치며 들어가서 커피 한 잔 하시길래 언니와 저는 얼버무리고 미친 듯이 수속을 마치고 들어갔어요. 아, 그냥 이런 캐릭터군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그 할저씨와 또 마주쳤고 자기 좀 도와달라며 직접적인 도움 요청에 면세점 쇼핑 계산 통역을 도와드렸습니다. 아이고. 수속하던 중에도 저희 쪽을 보면서 팀 하길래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너와 나는 같은 팀이다. 뭐 같이 앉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언니랑 저랑 우리 옆에 앉으려고 저러려는 거 아니냐 했는데 다행히 옆자리가 다 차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는 편안하게 둘이서 그 할저씨 욕하면서 돌아왔어요.
그를 피해 버스 자리를 앞으로 옮겼는데 굳이 따라오시던 할저씨. 옆에 못 앉게 하려고 짐을 놔도 이것 좀 치우라며 굳이 굳이 우리 옆자리에 앉겠다던 할저씨. 레벨은 최고급에 가깝습니다, 지금.
아.
이 행동들에 대해 단호하게 말을 하면 됐었는데 어르신이라는 부담과 일정이 남아있던 터라 불편해지는 상황을 원치 않아 눈치껏 피해 다녔던 게 실수인 것 같습니다. 뭐 이걸 실수라고 할 순 없고 다음 주에 이제 농축산인 오면 숙련된 조교의 대처법과 함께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후기를 보내주시고.
음. 네. 음. 저는 여기서 대처법을 얘기할 수 없는 게 저는 지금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좋은 말이 나갈 수가 없네요.
아니 저 같아도 화나요. 누군가는 저희 자매의 대처가 답답하겠지만 사람이란 경험으로 지식을 얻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말씀도 맞아요.
네.
다음 패키지에서 같은 상황이라면 그땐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할 것 같아요.
음.
제가 이걸 시비를 걸고 싶습니다.
네.
가지 마세요.
아니 왜?
여기서 이제 꼰대가 되드려요.
네.
여행 구력이 붙으면 스케줄은 스스로 짜자.
음. 아, 이게 근데 저는 패키지를 저도 이제 몇 번 가보긴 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저는 운이 좋아서 다 좋은 멤버들을 만났고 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잘 모르던 사람과 거기서 엮였을 때 또 얻게 되는 어떤 새로운 인사이트들도 있어요.
저는 한 번도, 네.
<laughs> 예.
말씀하세요.
그래서 뭐 저는 오히려 가이드랑 좀 얘기를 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어요.
그게 1번 대처죠.
예.
기본적으로 그게 1번 대처예요.
말씀하신 대로 가이드분들은 이런 상황을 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마 얘기하면 알고 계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은 뭐 하다못해 이렇게 좌석 배치를 해도 조금 더 떨어뜨려서 앉힌다거나 아니면 뭐 아, 할아버님 뭐 이쪽으로 오세요 갖고 따로 끌고 간다거나 뭔가 방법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걸 모르실 수가 없죠.
그건 보통 첫날에 정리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좀 더 빠른 대처가 필요했다면 가이드랑 얘기를 해봐도 어땠을까? 근데 이제 가이드가 만약에 말도 안 되는 사람이면 또 복잡해지긴 하겠지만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그것도 대처하는 방법이 있긴 있거든요.
네.
본사에 전화하면 됩니다.
<laughs>
그럼 다음날 아침에 그쪽 이사라는 사람이 찾아옵니다.
예.
<laughs> 그쪽 섹션에.
<laughs> 음.
네. 그러게. 그 방법을 쓰시거나 아니면 자유여행을 권한다.
예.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답이 틀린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좋다는데.
음.
그럼 이게 이제 자기 입맛에 맞으시는 거 아니에요?
세 번째 솔루션을 만약에 제시를 한다면 패키지를 지인으로 꾸리는 방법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어 14명이라면 14명을 지인으로 채우면 돼요. 제가 가끔 그렇게 다니거든요.
아, 진짜?
예, 저 올해 그 9월에 간 게 8명 팀으로 간 건데, 그 뭐 패키지를 쓴 건 아니지만 멤버를 아예 그렇게 그냥 구축을 해버리면 나만의 그 네트워크 철옹성을 갖고 가는 거잖아요.
네.
아, 정말 편합니다. 아무도 이상한 소리를 하지 않죠, 멤버 중에.
네.
<laughs>
물론 뭐 그 멤버 전체가 마음에 안 든다면 이제 투어 가이드에겐 지옥일 수는 있습니다. 저 사람들 게임 얘기만 한다며. 네.
여행지에서 내가 즐기지도 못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구나라는 사실이 속상했지만 지난밤 사진첩을 정리하면서 할저씨가 걸쳐진 모든 사진을 삭제하면서 남아있던 감정을 조금 비워냈어요.
아, 전 이게 제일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들고 가면 본인만 속상하거든요. 이게 뭐 없어지는 기억도 아니고.
네, 맞아요. 맞아요.
뭐 e스포츠 얘기가 오늘 나와서 얘기하는 건 페이커 이상혁 선수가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악플을 엄청 받지 않습니까? 그 양반이? 저 같은 건 뭐 악플도 아니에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굳이 쓰레기를 제 주머니에 들고 가야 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서 다 버리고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예, 비워내셨다는 표현이 참 맞는 것 같습니다. 여행지에서 즐거운 기억들이 또 있으셨잖아요. 그러면 그걸 남기고 그러니까 주머니 정리하는 거죠.
네.
주머니에 사탕 껍데기 이런 거 다 버리고 즐거운 기억만 갖고 가시는 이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셨던 것 같아요.
네. 이건 우리 여행 노동자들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긴 하지만 1차적으로는 투어 가이드를 찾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정 안 되고 정 안 되면 그쪽에서 이런 진상들을 잘 다루는 인력들이 고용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해결 가능합니다. 아주 무서운 방식은 아닙니다만 <laughs> 해결 가능하다는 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혹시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후기 보내주세요.
지금 들으신 이야기는 XSFM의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에서 소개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로 꾸며지는 국내 최장수 예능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아이튠즈와 팟빵 그리고 지구상에서 서비스하는 다수의 팟캐스트 플랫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당신의 이야기를 저희와 나누고 싶다면 우선 저희 방송을 들어보셔야 하겠죠?
한국 시간 매주 화요일 오후 5시에 업데이트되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검색해주세요.